에스더 8장 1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. 그날 아하수에로 왕이 유다인의 대적 하만의 집을 왕후 에스더에게 줍니라 에스더가 모르드개는 자기에게 어떻게 관계됨을 왕께 아뢰었으므로 모르드개가 왕 앞에 나오니 왕이 하만에게서 거둔 반지를 빼어 모르드개에게 준지라. 에스더가 모르드게에게 하만의 집을 관리하게 하니라. 에스더가 다시 왕 앞에서 말씀하며 왕의 발 아래 엎드려 아각 사람 하만이 유다인을 해하려 한 악한 꾀를 제거하기를 울며 구하니 왕이 에스더를 향하여 금규를 내미는지라 에스더가 일어나 왕 앞에 서서 이르되 왕이 만일 즐거우하시며 내가 왕의 목전에 은혜를 입었고 또 왕이 이 일을 좋게 여기시며 나를 좋게 보실진데 조서를 내리사 아각 사람 한무다다의 아들 하만이 왕의 각 지방에 있는 유다인을 진멸하려고 깨하고 쓴 조서를 철회하소서. 내가 어찌 내 민족이 화 당함을 참아보며 내 친척의 멸망함을 참아 보리까 하니? 아하수에르 왕이 왕후 에스더와 유다인 모르데게에게 이르되 하만이 유다인을 살해하려 함으로 나무에 매달렸고 내가 그 집을 에스더에게 주었으니 너희는 왕의 명의로 유다인에게 조서를 뜻대로 쓰고 왕의 반지로 인을 칠지어다. 왕의 이름을 쓰고 왕의 반지로 인친 조서는 누구든지 철회할 수 없음이니라 하니라. 그때 시완월 곧 3월 23일에 왕의 서기관이 소집되고 모르드게가 시키는 대로 조서를 써서 인도로부터 구스까지의 1 2 7 지방, 유다인과 대신과 지방관과 관원에게 전할 새각 지방의 문자와 각 민족의 언어와 유다인의 문자와 언어로 쓰되, 아하수에로 왕의 명의로 쓰고, 왕의 반지로 인을 치고, 그 조서를 역졸들에게 붙여 전하게 하니, 그들은 왕궁에서 길러서 왕의 일에 쓰는 줌마를 타는 자들이라. 아멘. 에스더 8장 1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.